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앞선 시간에 공부했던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의 좀 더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 y는 a의 에프엑스 제곱인데, 자, 이때 이 지수 에프엑스가 x의 이 차식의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지수가 x의 이 차식의 형태일 때는 이 이 차식, x 이 차식 지수를 반드시 t로 치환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차식을 t로 치환했을 때는 반드시 여러분 주의해야 될 부분이 t의 범위를 잘 판단 내리셔야 됩니다. T의 범위가 가장 이 유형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볼까요? 정의역이, 즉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함수 y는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러면 지수, 이 지수가 x에 대한 이 차식이잖아요. 그죠? 지수가 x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이 지수를 t라고 치환을 할 겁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y가 t로 바뀌었을 뿐인 것이지 이거는 이 차 함수예요. 그죠? 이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할 겁니다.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요. 자, 플러스 일 마이너스를 했더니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한번 이 차 함수 포물선을 그려볼게요. 가로축, x축, 세로축, y축을 그리고요. 자, 그러면 가로축이 x축이고요. 세로축은 t축이 되겠습니다. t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자, 그러면 얘는 지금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꼭지점이고요. 자, 아래로 볼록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어떻게 그리고 있어요? 점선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왜 점선으로 그릴까? 그렇지. 우리 뭐 x의 범위가 있으니까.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요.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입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까지만 있는 거야, 그래프가. 그죠? 요만큼. 자, 그러면 요만큼만 있을 때, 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t의 최소값이 되겠고요. 그래서 t의 최소는 마이너스 삼 꼭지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t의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T의 최대는 자, x에다가 x에다가 일을 넣었더니 얼마입니까? 어, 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t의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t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우리는 지수, 이 차식인 지수를 t로 치환해서 이 t의 최대값, 최소값, 즉 t의 범위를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문제를 완벽하게 새로운 문제를 써봅니다. Y는 삼의 자, 이 지수를 우리가 t라고 그랬으니까 삼의 t제곱이 되겠고요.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형태는 우리 앞선 시간에 배웠던 기본적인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입니다. 그죠? 자, 밑이 삼이니까 얘는 증가함수가 될 거예요. 그죠? 증가함수니까. 자, 결국은 이 함수의 최대값은 일을 넣어준 것, 즉 에프 일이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그죠? 삼의 일 제곱, 삼이 최대값이 되겠고요. 최소값은 f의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삼의 마이너스 삼 제곱은 이십칠분의 일. 그래서 이 함수의 최종적인 최대값은 삼, 최소값은 이십칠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지수함수에서 지수가 x에 대한 이 차식일 때는 이 이 차식 지수를 t라고 치환하고 이 차 함수 포물선을 통해서 t의 범위를 찾아내고, 그리고 나서 지수함수의 기본적인 최대 최소로 결국은 이 함수의 최종적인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한다. 자, 이 과정 조금 복잡하지만은 천천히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유형을 살펴볼게요. 자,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 a의 x제곱이 계속 반복을 합니다. A의 x제곱이 여러 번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이때는 이 a의 x제곱을 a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합니다. 자, 얘를 t로 치환하면은 반드시 어떤 모양이 나오느냐면 y는 t의 이 차식의 형태가 될 거예요. 자, y는 t의 이 차식의 형태가 될 겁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때도 반드시 여러분 t의 범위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T의 범위. 자, 그러면 우리 실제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X의 범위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함수 y는 사의 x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x제곱 플러스 사의 최대 최소입니다. 오, 보니까 여러분 보세요. 사의 x제곱은 이의 이엑스제곱이니까 결과적으로 이의 x제곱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삼 곱하기 이의 x제곱 플러스 사니까 결국은 여기 있는 이의 x제곱이 계속 반복을 하는 거야. 그죠? 자, 이게 계속 반복을 하니까 자, 우리는 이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자, x의 범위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자, 이가 밑이 이니까 이 함수는 증가함수입니다. 자, 증가함수니까 영을 대입한 것이 최소가 될 거고요. 자, 최소값은 이의 영제곱 일이 되겠습니다. 이를 대입한 것이 최대가 되겠습니다. 최대는 이의 이제곱 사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 최소값 일, 최대값 사는 t의 최대와 최소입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은 t의 범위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t는 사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t의 범위를 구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이 함수를 새로 써봅시다. Y는 자, 이 이의 x제곱을 우리는 t라 그랬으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가 될 겁니다. T의 범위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오, 이게 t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왔어요. 그죠? 자, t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왔으니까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그려봅시다. 자, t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삼 티 반의 제곱해주면은 어, 사분의 구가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사분의 구 플러스 사. 그래서 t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고요. 자, 이 부분이 얼마입니까? 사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그죠? 사분의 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이차 함수 포물선을 그려볼게요. 자, 어디다 그리지? 여기다 그릴까? 자, 가로축, 세로축. 자, 이번에는 가로축이 누굽니까? 가로축이 t축이 되겠고요. 세로축이 y축이 되겠습니다. 자, 꼭지점이 이분의 삼, 사분의 칠이거든요. 자, 이분의 삼이고요. 자, y값 사분의 칠. 자, 꼭지점이 이분의 삼, 사분의 칠이고 아래로 볼록입니다. 또한 선생님이 지금 점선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T의 범위가 있으니까. 자, 이 t의 범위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한 이쯤 일이 있다 그래보고 사가 이쯤에 있다 그래보면요.
자, 여기서부터 그래프가 요까지만 있는 거야. 그죠? 여기서부터 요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누가 제일 작습니까? 이 부분이 최소값, 즉 꼭지점이 최소값이 되겠고요. 이 범위에서 요 부분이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함수의 최대값은요, 이 t 자리에 사를 대입한 것이 최대가 돼서, 자, 여기에다가 사를 대입했더니 십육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가 돼서 얼마가 됩니까? 팔이 되겠고요. 최소값은 꼭지점, 즉 f의 이분의 삼, 사분의 칠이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A의 x제곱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a의 x제곱이 계속 여러 번 나온다면 a의 x제곱을 t로 치환하고, 그러면 반드시 y는 t에 대한 이차함수가 될 겁니다. 자, 이때 주의할 거, 반드시 치환한 t의 범위를 반드시 챙겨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마지막 유형입니다. A의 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제곱이 있습니다. 자, 이 유형은 우리 일 학년 때 배웠던 부분이 좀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어, 뭐였냐면은 산술 기하 평균이라는 겁니다. 자, 오랜만입니다. 그죠? 자, 산술 기하 평균. 산술 기하 평균이 뭐였더라? 자, 이거였었습니다. A가 양수, B가 양수일 때 이분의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아요. 그죠? 루트 에이비. 이것이 산술 기하평균입니다. 또한 단 이 산술 기하평균에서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고요? A와 B가 같을 때 이 등호는 성립한다. 이게 우리 일 학년 때 배웠던 산술 기하평균입니다. 갑자기 왜 산술 기하평균? 자, 우리 예제를 한번 볼게요. 이 곱하기 삼의 x제곱 플러스 팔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 자, 보세요. 얘는 지수항이 두 개잖아요. 그죠? 지수항이 두 개니까 앞선 시간에 배웠던 기본적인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는 아닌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우리 지금 오늘 배웠던 첫 번째 유형이 뭐였었습니까? 지수가 이 차식인데 얘 지수들은 이 차식이 아닙니다. 그죠? 자, 그리고 바로 직전에 같이 문제 풀어봤던 a의 x제곱이 반복돼. 오, 반복이 되긴 되는데, 자, 얘는 보세요. 만약에, 만약에 삼의 x제곱을 t라 그런다면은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은 t분의 일이거든요. 자, 그러면 y는 이 티 플러스 t분의 팔이 됩니다. 자, 얘는 이 차식이 아니에요. 그죠?
우리 좀 전에 자 배웠던 거 a의 x제곱이 반복됐을 때 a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은 반드시 y는 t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와야 되는데 자 얘는 이 차식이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앞서 배웠던 유형들이 아닌 겁니다. 그죠? 그래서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곱하기 삼의 x제곱 어쨌든 양수입니다. 양수 플러스 팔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x제곱 얘도 양수라고요. 그죠? 자, 그래서 양수끼리 합은 크거나 같습니다. 이 루트에 두 개 곱한 거 이 곱하기 삼의 x제곱 곱하기 팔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 그죠? 자, 그랬더니 요 부분을 계산했더니 이 루트에 십육이 되고 자, 이거는 팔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 좌변이 y거든요. y는 팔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결국은 이 y의 최소값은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유형 산술 기하평균을 활용한 이 유형까지 여러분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지만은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해주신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